한솔의 든든한 소울메이트,
한솔메이트!
안녕하세요. 한솔메이트 본인 등판 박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솔메이트 본인 등판 이원재입니다.
네, 지금부터 인터넷 속 한솔그룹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차별화를 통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이를 통해 최대 가치를 구현하며 고객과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합니다. 이렇게 한솔그룹의 가치관을 알 수 있는 문장들을 바로 볼 수가 있네요.
맞아요. 저희도 한솔메이트로 활동하면서 한솔그룹이 이 사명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었죠.
맞습니다. 여기 한솔그룹의 사명과 원칙에서 느껴지는데요. 몰입, 투명, 존중, 스피드. 이게 바로 한솔의 조직 원칙입니다.
맞아요. 다음은 한솔 계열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한솔홀딩스, 한솔제지, 한솔페이퍼텍, 한솔로지스틱스, 한솔피엔에스 정말 많은 계열사들이 있는데 그만큼 다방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솔 하면 제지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많은 계열사로 이루어져 있지만 아마도 비투비 기업이자 생산기업체여서 대중과 직접적으로 소통할 일이 적어서 그럴 거예요. 앞으로 한솔그룹 많이 기억해주세요. 아, 그리고 한솔그룹 하면 빠질 수 없는 이야기가 있죠? 이에스지 경영.
오, 맞아요. 한솔그룹은 친환경 사업부터 사회공헌, 예술문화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이에스지 경영에 앞장선 기업이에요. 어, 한솔그룹은 다양한 분야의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우리 사회에 기여하고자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한솔그룹은 창업 이래 녹색 경영에 대한 체계적인 마스터 플랜을 계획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역시 친환경으로 성장하는 미래 한솔답게 친환경은 물론 여러 사업에서 지속 가능한 경영을 위해 힘쓰고 있네요.
지속 가능한 경영 맞습니다. 한솔그룹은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를 꾸준히 발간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한솔그룹은 이에스지, 이에스지는 한솔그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이제 한솔메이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한솔메이트는 한솔과 소울메이트이자 런닝메이트로 성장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한솔그룹 서포터즈의 이름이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한솔메이트 일 기잖아요.
맞아요. 일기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또 저희 발대식에서 함께 탄생한 캐릭터가 있죠. 바로 소울이와 방울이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맞아요. 소울이와 방울이는 우리 한솔메이트의 대표 캐릭터들이죠. 볼 때마다 너무 귀엽네요.
어, 또 한솔메이트 하면 면접서를 빼뜨릴 수 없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로 끝나는 라임을 조소개로 준비해 갔는데 어, 밝고 활발하고 열정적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라임을 맞춰서 준비했었습니다.
신선한데요? 확실히 인상 깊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조 같은 경우에도 무려 세 명이나 합격을 하여서 이렇게 단체 구호를 한번 잘 맞춰보는 것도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예비 한솔메이트 이 기분들을 위한 꿀팁이네요. 이 기도 화이팅!
네, 그럼 이제 저희가 했던 활동들을 하나씩 이야기해볼까요?
사월 말에 한쏠메이트 발대식이 있었죠?
한솔그룹 유튜브에 저희 발대식 현장을 담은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저희 발대식에서는 이제 콘텐츠 특강을 들었고 기-, 어, 프로필 촬영, 그리고 기수장도 뽑았죠.
우리의 기수장은 또 자랑스럽게 저희 조에 있네요. 오월 마지막 날 이제 첫 번째 활동인 일 차 정기 모임이 있었죠?
이날 개인 미션 발표와 임직원 멘토링까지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유익했는데요. 어, 또 우리 빠질 수 없는 걸음기부 캠페인 시상을 하였죠. 마침 일 등이 또 저희 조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대하던 임직원 멘토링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인사, 이에스지, 영업, 언론 홍보, 전략기획, 마케팅으로 직무를 나누어 희망 직무별로 멘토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두 시간가량 현 직장분들의 생생한 얘기를 들을 수 있어 정말 좋았어요.
네, 맞아요. 혹시 원재님은 어느 직무에서 맡으셨나요?
저는 전략기획 부분 멘토링을 받았는데 저 같은 경우 사 학년이라 취업을 앞두고 있는데 그때 받은 멘토링이 앞으로 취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정말 유익한 시간 보내셨네요. 유월에는 저희가 항상 모였던 홀딩스 본사를 벗어나서 장항을 갔었죠.
아, 그래서 저희가 왜 장항을 갔었죠?
네, 바로 충남 서천군에 위치한 한솔제지 장항공장을 견학하기 위해 갔었는데요. 장항공장이 연간 육십만 톤의 종이가 생산되는 한솔의 대표 사업장이라고 하네요.
한쏠메이트 활동이 아니었다면 제지공장 견학은 생각도 못 해봤을 것 같은데 실제로 공장 내부를 살펴보고 현장 담당자분들의 설명을 들을 수 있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견학이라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우리의 일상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종이가 어떻게 생산되는지를 알 수 있게 되니까 더 뜻깊더라고요.
맞아요. 영수증, 택배 송장 용지 등 감열지, 특수소재 종이를 위한 자동화 설비 생산 공정을 직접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쓰던 영수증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네, 저도 정말 동의합니다. 한쏠메이트 활동을 통해 장항공장까지 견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뮤지엄산을 방문했었는데요. 뮤지엄산은 한솔문화재단에서 이천십삼 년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다다오의 설계를 통해 개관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야외 정원과 미술관, 제임스 터렐관까지 전시 해설과 함께 관람할 수 있어 너무 좋았어요.
뮤지엄산에 오시는 분들은 종이박물관도 꼭 살펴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삼 차 정기 모임까지 마친 현재 저희는 마지막 해단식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정말 아쉽네요.
네, 그러니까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희를 이어 한쏠메이트 이 기, 삼 기 분들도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만은 하지 맙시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예비 한솔메이트를 위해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저는 정말로 한솔메이트가 되길 너무 추천하고 고민하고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지원하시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서포터즈에 진심이고 잘 챙겨주시고 하나하나 섬세하게 살펴주는 대외활동 정말 한솔만한 곳이 없습니다. 고민하고 있다면 무조건 고! 그리고 앞으로의 한솔메이트가 되었다면 너무너무 축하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취업을 앞둔 취준생으로서 말해보자면 이렇게 여러 경험과 더불어 우리 대학생들의 성장에 아낌없는 지원과 조언을 해주는 기업은 한솔그룹이 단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외활동에 도전해보고 싶다 혹은 다양하고 재미있는 경험을 쌓고 싶다 하시는 모든 대학생분들은 한솔메이트에 꼭 도전해보시길 바란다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한솔그룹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 그리고 앞으로의 한솔메이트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는 마음으로 촬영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한솔의 든든한 소울메이트, 한솔메이트!
한솔메이트!
안녕!
안녕!